우리 회사 조직의 근간이며 생명이 되는 직원 한 분 한 분 모두가 인사에서 또는 성과에서 또는 사고 발생 후 처리 등 신변보호에서부터 소중하고 정당한 대접을 받고 있는지 잘 살피겠습니다. 직원들의 노후와 안전이 보장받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 하나, 직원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가 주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보호직의 장기 복무로 인한 무사 안일, 독주, 보신 등 폐단으로 인한 직원들의 불만이나 불편사항은 혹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 불편한 지시나 업무 플로우로 인하여 고통과 갈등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 하나, 경영진과 관리자 그리고 직원 간의 소통의 병이나 창구에 제한사항은 없는지 살펴서 노사 상호 간의 의견을 제한 없이 존중하는 기본적인 상식이 통하는 기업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살피겠습니다. 저는 아직 모든 걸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다 말씀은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앞으로 근로자 대표의원 두 분과 함께 합심해서 노사 간의 이해의 폭을 좁히고 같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길을 모색하는 데에 저 자신을 내려놓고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직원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사 간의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 뒷걸음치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경영진이나 사측에서도 적극적인 다양한 의견으로 노사 간의 노력에 적극 협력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